경남 지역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사회 공분을 사는 잔혹 범죄는 인명뿐 아니라 동물도 마찬가지로 적용돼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확산하는 가운데 최근 창원에서 발생한 고양이 살해 사건이 지역사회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법과 조례가 제구실을 못한다는 비판의 목소리와 함께 동물권에 대한 인식 제고 요구까지 거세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 자세한 내용으로 사건과 앞으로의 과제까지 함께 짚어보죠. 오늘 패널 소개합니다. 창원시의회에서 동물 관련 조례를 발의한 바 있는 지상록 창원시의회 의원, 또 창원 지역에서 동물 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전 경남 캣맘 녹색 고양이협회 대표 서은희 활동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들께서도 아마 뉴스에서 많이들 좀 접하셨을 겁니다. 연초부터 몇몇 동물학대 사건이 좀 있었는데 창원에서도 고양이 살해 사건이 일어나 전국이 들썩였죠. 먼저 이 내용 좀 짚어주실까요?
네. 네, 지난 1월 26일 창원시 대방동에서 발생한 고양이 살해 사건이고요. 대방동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부부가 키우는 이제 두부라는 고양이가 살해되었고 그 살해 방법이 너무 잔인해서 전국적으로 이슈가 된 내용입니다.
네.
동물보호단체인 카라에 의해 청와대 청원까지 올라왔으며 현재 20대 남성의 범인은 잡혔지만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입을 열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최근 창원시에는 특례시 출범 그리고 문화도시 선정 등 좋은 이슈도 많은데 이렇게 좋지 못한 내용으로 전국적으로 방송에 나오게 되니 안타까운 마음이 큽니다.
네, 최근에 또 한 영상으로 드라마 촬영장에서 있었던 그 동물학대 정황이 알려지면서 분위기가 좀 좋지 않았죠.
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모두 다 아시는 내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드라마 이방원 촬영 도중 말을 넘어뜨리는 씬을 찍기 위해서 말 다리를 줄에 묶고 말을 넘어뜨렸고요.
네.
그 이후 며칠 뒤 이 말이 사망을 하게 되어서 전국적으로 큰 이슈가 된 내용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최근 뉴스를 보면 동물 학대에 관한 뉴스가 많은 상황인데요. 작년 기준으로 매달 460건 정도가 동물학대 신고 건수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는 반려동물에 관한 인식 수준이 높아진 부분도 있지만 반려동물 천만 시대라는 만큼 반려동물의 수가 많아진 점, 그리고 또 반려동물의 인식에 대한 사회적 제도가 따라오지 못해서 일어나는 현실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서은희 활동가께서는 경남 캣맘 녹색 고양이협회 회장직도 역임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창원 사건에 마음이 더 무거우셨을 것 같은데 이번 사고 현장에 또 직접 다녀오셨다고요?
네. 네, 사실 확인을 위하여 직접 사고 현장에 다녀오고요. 최초 신고자와 연락도 좀 했습니다. 학대 현장 사진 및 CCTV, 최초 제보자 및 신고자의 증언을 직접 들을 수 있었는데요. 20대 건장한 남성이 흰 장갑을 끼고 고양이 꼬리를 잡고 벽면에 여러 번 이렇게 내리치면서 동물학대 사건이 이루어졌고요.
네.
경찰의 초동 수사가 미비하여 그 두부라는 그 고양이의 사체가 로드킬 처리하듯이 처리되어 가지고 그 주인이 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진 이런 사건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더더욱 안타까운 것은 두부가 그 천진난만하게 가게에 오고 하는 손님들한테 인사도 나누고 사랑도 받고 지역 주민과 지역 상인들에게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사랑받았던 고양이였다는 사실이 너무나 안타까웠고요. 그 주인에게도 가족 같은 반려동물이어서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남양동에서 일어난 두부 사건 이외에도 전국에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털박기라고 부르면서 고양이를 이유 없이 혐오하는 사람들이 동물 학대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요. 또 최근 청주에서는 고양이를 커트칼로 여러 번 확 찔러서 큰 부상을 입힌 학대 사건도 일어났고요.
네.
또 작년에는 군산에서 푸들 강아지만 19마리 입양하여 물고문도 하고 불고문도 하고 각종 학대를 하면서 또 다시 살렸다가 죽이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났고요.
네.
또 3년 전에는 두부와 같은 그 수법으로 고양이를 학대한 경의선 자두 사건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네. 네, 정말 네, 사회적으로 화두가 되는 동물학대 사건이 굉장히 좀 많았죠.
네. 더 거슬러서 <clears throat> 창원지방법원에 2015년도에 고양이 600마리를 그 끓는 물에 잔인하게 도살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그 개인의 이익을 취하기 위하여 정말 그 죄 없는 길고양이를 잡아서 그 600마리를 살처분하는 이런 그 상황이 있었는데, 저도 2016년도에는 개인적으로 그 검찰청 앞에 가서 1인 시위를 하기도 하였거든요. 네, 이런 걸 볼 때 반려동물이 늘어나고 동물 복지에 대한 관심은 증가했으나 여전히 이면에는 잔혹한 동물학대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는 더 많은 동물학대가 이루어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추측하고 있거든요.
네.
힘없는 동물을 향한 폭력이 사회의 약자를 위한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점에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동물학대범 중 45%는 살인, 36%는 가정폭력, 또 30%는 아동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해외 연구 자료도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강력범죄가 연쇄살인마, 강호순과 어금니 아빠, 이영학 같은 사례를 보더라도 동물을 잔인하게 죽이는 것부터 시작했으니 이 잔인한 동물학대에 대해 가벼 여기지 않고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강력한 처벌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동물 복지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건 맞지만 여전히 잔혹한 일이 일어났다, 이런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이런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 지역 동물단체나 캣맘 단체에서도 나름대로 대응을 좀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네. 저희 단체도 그렇고 각 지역 동물단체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매일 글을 올리고 동물학대의 심각성에 대해서 또 동물학대 시 초기 대응에 대해서 이런 상황들을 알리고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민청원을 또 링크하여서 20만이 넘는 참여를 이끌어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몇만 정도인가요?
지금 7만 정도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겠네요.
네. 회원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동물학대범 수사 매뉴얼 개정과 동물이 물건이 아닌 생명으로 인정되고 동물권에 대한 교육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거든요.
네. 네.
이에 발맞춰 지자체들도 그 동물보호 조례안을 개정하고 동물학대 방지나 동물권 교육에 앞장서는 지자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창원시 의원으로서 지상록 의원께서도 반려동물 복지에 관한 많은 노력을 좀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에서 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신경이 좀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네, 마음이 일단 많이 착잡했습니다. 시의원으로 당선된 후에 지역구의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 유기견 보호소를 찾았고요. 그 계기가 되어서 이제 유기동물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처우 개선, 그리고 반려동물에 관한 정책에 관심을 가지고 많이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이후에는 이제 창원시의 동물 복지를 담당하는 부서가 새로 신설되었고 관련 조례 제정 등 반려동물 놀이터 펫빌리지도 운영하면서 많은 노력으로 좋은 결과들을 많이 만들었었는데요.
네. 네.
반려동물 친화도시로 이제 창원시가 선정되면서 다른 지자체의 여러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 또 이렇게 한쪽으로는 안 좋은 소식이 들려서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앞서 활동가께서 잠깐 언급해 주셨습니다만 CCTV 영상도 있고 또 제보자도 있었던 덕분에 범인이, 이 고양이를 살해한 범인이 붙잡혔죠. 20대 남성이라고 하던데요.
네, 범인은 지난 2일 비교적 빠르게 창원 중부경찰서에 의해서 긴급 체포가 되었는데 도주의 우려가 없다는 이유로 구속영장은 기각이 된 상황이고요.
네. 네.
범행 동기와 처벌 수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내용입니다. 이렇듯 강화된 법률에 비해 경찰서에서는 동물학대를 전담하는 부서가 미흡하거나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수사가 어렵고 이로 인해서 이제 처벌 또한 매우 약한 수준입니다.
네.
아까 앞서서 활동가님께서 말씀하신 자두 사건의 경우를 보면은 동물학대죄와 재물손괴죄가 함께 적용되어서 실형을 받은 최초의 동물학대 사건인데요.
네. 그렇군요.
그 사건을 제외한 나머지 사건들은 모두 벌금 아니면 집행유예로 끝난 상황입니다.
네.
사실 3년 전 경의선 숲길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 자두를 살해한 이 비슷한 수법의 남성은 6개월 실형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이번에는 말씀해 주셨듯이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습니다.
네. 네.
이것과 관련해서 또 논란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이후로 2021년 2월에 동물보호법이 강화되어서 동물을 학대하거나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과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이렇게 처벌 수위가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두부 사건에 대해서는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서 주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정서적 피해에 비해서 뭐 사법부의 처벌 태도가 미약하다는 반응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는 수의 법의학자라가 한 명도 없거든요.
네.
수의 법의학자. 아, 한 명도 없어요.
네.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학대 사고가 일어났을 때는 그 검역본부에 이렇게 이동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병성 감정이 되어가지고 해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법의 수의학자가 좀 생겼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좀 전 생각하고요. 또 아직도 생명을 종차별주의 사고방식으로 보는 사람이 많고 동물에 대한 억압, 착취를 당연시하는 인식이 좀 개선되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네.
또 반려동물이 가족으로 자리 잡고 있는 요즘 세대를 생각하면 피해를 당한 당사자는 가족을 잃은 슬픔의 일상을 그 아픔으로 지금 이겨내고 있을 터인데 노인이나 아동이나 또 장애인이나 또 여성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약자인 동물이 인간의 분풀이나 아니면 이 불분명한 동기로 인하여 학대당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이에 대해서 엄중한 처벌을 해야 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사고 현장에 다녀오셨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두부를 실제로 키우던 그 식당 주인분들은 어느 정도로 좀 힘들어하고 계신지 혹시 이야기를 좀 들으신 바가 있으십니까?
네. 네, 제가 일부러 거기가 두부집이에요. 두부집인데 일부러 네, 두부 가게를 운영하는 식당이고요.
실제로 두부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거군요.
그래서 이름이 두부고 어릴 때부터 키워서 1년 정도 된 고양인데 그 지금 제가 두 번이나 갔었는데 휴무라고 가게 문을 닫아 놓은 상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두부 사건 이후에 실제로 가게 운영을 원활히 좀 하고 있지 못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군요.
그 정도로 예, 예, 네, 가족을 잃은 슬픔에 아마 몸서리를 치고 있는 듯해 보였고 또 최초 제보자인 한 분이 바로 옆 옆 가게 동태집 사장님이셨는데 사장님이 나이가 있고 연로하셔가지고 두부를 직접 이렇게 목격하는 때리치는 장면을 목격하였지만 그 덩치 큰 그 1m 80 정도 된 덩치 큰 남자, 20대 남자분을 이제 뭐라고 하지 못하니까 큰 소리를 치고 그 학대를 하던 남자분은 내팽개치고 도망갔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저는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좀 가슴 아픈 그 현장을 다녀온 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두부를 키우던 분뿐만 아니라 그 주위의 가게분들까지도 그 마음의 심경이 좀 안타까운 마음이 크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물론 이 구속영장이 기각됐다는 이유로 실형이 선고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만 동물학대에 대한 태도가 좀 미약하다는 의견에는 충분히 공감이 가는 대목인데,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지자체가 취할 수 있는 어떤 조치나 강제 조항 이런 건 없습니까?
사실 지자체에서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는 기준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이제 동물을 학대해 신체적 고통을 주거나 상해를 입힐 경우 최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기준이 있지만, 이제 이 법이 이제 작년에 2월에 개정되었기 때문에 이 법의 개정에 맞춰서 이제 지자체에서도 관련 조례를 개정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네. 네.
최근 새끼 고양이를 이제 시끄럽다는 이유로 학대하고 인터넷 방송까지 송출한 30대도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개월, 결국은 집행유예 2개월밖에 안 된 거고요.
네.
유기견을 이제 승합차로 고의로 받아 죽인 60대도 벌금 500만 원을 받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두 사건을 제외하고는 모두 실형이 아닌 아주 경미한 처벌을 받은 상황입니다.
네.
이처럼 이제 개정된 보호법에 맞게끔 지자체에서도 강력한 좀 조례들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고요.
네.
또 활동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연쇄살인자의 대부분이 이전에 동물들을 살해했다는 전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죄의 대상이 동물에서 사람으로 옮겨졌다는 이 내용은 우리가 그냥 경계시할 부분이 아니라 처음부터 동물 학대나 동물에 대한 범죄도 경찰서나 수사처에서 강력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조례를 재개정할 여지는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조례는 열심히 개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물을 대하는 태도가 한 사회 품격을 의미한다 이런 말이 있죠. 반려동물 1,500만 시대에 좀 발맞춰서 창원을 포함한 지역에서도 관련 조례 재개정이나 또 인식 전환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 그 필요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몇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는 동물을 밖에서 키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았었잖아요.
네.
그래서 동물에 대한 권리나 관심이 현저히 떨어진 상태였어요. 그전에는. 특히 길고양이에 대한 인식은 더더욱 더 낙후되어 있었던 건 사실이고요.
네.
근데 현재 우리 지역에는 고양이 반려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온라인 매체나 유튜브 또 대중 언론의 움직임으로 인식이 좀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지자체에서도 개개인의 힘을 모아서 여러 길고양이 단체가 만들어졌었고요.
네.
그 단체들이 직접 인식 개선 및 홍보, 입양 캠페인 등을 하면서 활동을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요즘 길에 다니면 길고양이 관련해서 인식 현수막이나 또 버스 차량의 광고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동물과 공존을 위해서 지자체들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개인 사비를 들여서 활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네.
앞으로 인간과 동물이 공존하는 방향을 모색하여 아름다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바람이고요.
네.
미래사회 희망이라고 봅니다.
네.
네.
자, 안타까운 건 앞으로 비슷한 사건이 또 일어나지 않을 거란 보장이 없죠. 동물권이 점차 강조되는 만큼 의회 차원에서도 좀 많은 고민이 드실 것 같은데 혹시 이와 관련한 앞으로의 계획 있으십니까?
네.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이제 동물 보호에 기여를 많이 한 의원이라 소개를 받았는데 오늘 말씀을 나누고 보니 좀 더 노력을 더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지껏 동물 복지에 초점을 맞췄다고 하면 앞으로는 이러한 처벌에 대한 부분들도 좀 더 지자체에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고요.
네. 네.
앞서서 저는 이제 활동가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행정 서비스와 그리고 또 행정에서 생각하는 그 적정선을 좀 두 의견을 조율하기 위해서 이런 역할들을 많이 했었는데 앞으로 좀 더 이런 의견 조율도 역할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동물권에 대한 이런 권한들이 좀 더 나아지도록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오늘 이슈토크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들 분들께서도 동물 복지에 물음표를 던지시고 이제 동물 복지에 대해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나라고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의회에서도 이 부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다른 의원님들과의 동물에 대한 의견을 조율할 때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컸는데 지금 이제 사회가 많이 바뀌었고 동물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사회의 시대 변화에 맞게끔 우리도 변화해 나가는 것이 이 동물권에 대한 인식을 변화해가는 가장 큰 문제, 큰 시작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어쨌든 설득을 하는데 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물론 동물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는 만큼 동물 활동가들의 활동에도 또 세심함을 요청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앞으로 활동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남겨주실까요?
네. 네. 제가 어디 연구 결과를 보니까 우리나라 인구의 68.5%가 반려동물을 기르거나 길렀던 경험이 있다고 이렇게 응답을 했더라고요. 이와 같은 통계를 보면 현대화되고 핵가족되어가는 인간이 동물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로 확산되고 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지만 엄연한 동물보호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학대 사고가 일어나고 또 미온적 처리로 일갈되는 것에는 국민적 정서 변화 및 생명윤리에 대한 교육이 부족한 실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동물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교육안들을 개발하고 또 개인적으로 또는 지자체 차원에서 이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유치원에서부터 경로당까지 동물 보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는 힘쓸 예정이고요.
네.
또 자신의 피해를 스스로 입증하지 못하는 그 어려운 동물 곁에서 동물을 위한 정책 마련을 마련 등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저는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말씀처럼 앞으로 인식 전환을 위해서 동물 보호 교육은 꼭 좀 이루어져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강사로 뛸 저기 체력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동물을 대하는 배려는 곧 그 사회의 품격이란 말이 있습니다. 동물 애호 여부의 문제가 아닌 변화한 시민사회 품격이란 측면에서 이번 사건으로 좀 더 성숙한 도민 모습을 기대해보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상록 창원시 의원, 서은희 동물활동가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